야, 니네 나 알아? 나 아냐고!
감독과 연기를 함께하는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장점은 재밌다고요. 어. 단점은 체력 저하.
너 임신했어? 수술하려고. 떼려고.
너무 미워하지 말고 <laughs> 예쁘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난 십팔이고 주영.
그 예고편 공개되고 주위 반응은 어때요?
아주 반응이 핫하다면서. 아주.
극장가 화제작의 인물들을 만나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 지금만나러갑니다. 이천이십일 년 극장가를 뒤흔들 문제작이 찾아옵니다. 어른들은 모르는 진짜 십 대들의 이야기. 영화 어른들은 몰라요의 우리 이환 감독님 그리고 배우 이유미, 안희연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자, 지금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반가워하고 계시는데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그 박화영이라는 영화를 첫 번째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번에 어른들은 몰라요라는 영화를 만들어서 예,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른들은 몰라요의 주영 역을 맡은 하니 혹은 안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유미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른들은 몰라요에서 세진 역할을 맡은 이유미라고 합니다. 네.
세 분 반갑습니다. 일단 감독님의 전작 박화영에 이어서 정말 지금 두 번째 문제작으로 이번 작품 역시 소재가 참 파격적이긴 해요.
네. 우리가 어떤 사건들을 놓고 보면은 뉴스를 봐도 어떤 사건들이 일어났을 때 딱 회자가 됐을 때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서 이게 되게 크게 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이런 것들이 곪을 대로 곪아서 터져 나오는 이야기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어른들과 이 십 대들이 공존하고 있는 이 사회 구성에서 어, 과연 이들이 어떻게 어떤 존재로 서로를 바라봐야 하나라는 의미를 좀 담고 싶었던 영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가정과 학교로부터 버림받은 십 대 소녀 세진. 무작정 가출을 감행하고 거리를 떠도는데요.
집 나왔어? 돈 필요해?
그곳에서 우연인 듯 운명처럼 가출 경력 사 년 차의 동갑내기 친구 주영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세진은 주영과 함께 본격적인 거리 생활을 시작하는데요.
힘들어? 앞으로 더 힘들어.
무책임한 어른들에 맞서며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생존하는 아이들.
어차피 그런 아저씨들 있음 우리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데. 우리도 살아야 되잖아요.
거침없는 십 대들의 이야기, 영화 어른들은 몰라요입니다.
우리 안희연 씨 같은 경우는 참 무대에서 봤을 때도 좋았지만 스크린에서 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어, 어떠셨어요? 스크린에 나오는 본인의 모습을 보셨을 때는?
감사하게도 제 어른들은 몰라요를 그때 네, 처음 봤는데 그렇게 큰 화면으로 제 얼굴을 보는 게 처음이었으니까 좀 새로웠고, 세진이도 알아요?
상영이 됐죠? 네.
이거 맞아? 확실해? 아, 이런 감정이 들게 하는, 이런 질문을 하게끔 하는 영화에 내가 함께한 게 굉장히 영광스럽다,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이 우리 희연 씨를 캐스팅 과정, 캐스팅할 때 그 과정이 굉장히 독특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에스엔에스로 섭외하신 거 맞습니까?
아, 네.
아, 정말 신세대세.
<laughs>
어른들은 모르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때 이제 안희연 배우가 이제 이엑스아이디라는 그룹 활동을 소속사와의 관-, 이제 계약 기간이 종료가 돼서 음, 해외여행을 가 있는 상태였어요.
음.
그래서 이제 아, 모르겠다. 어, 미친 척하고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응?
그래서 그냥 글을 남기고 잤거든요.
네.
근데 아침에 깼더니 답이 와 있었어요.
이야, 이건 꿈일 거야 막 생각하셨겠어요.
예.
네. 기억나요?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희연 씨.
박화영 감독 뭐 이환입니다. 이러면서 제가 이제 뭐 새로운 시나리오를 준비 중인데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뭐 이렇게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박화영?
<laughs> 이환?
이환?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이러면서 어, 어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이제 답장을 보냈죠.
우리 유미 씨는 어때요? 유미 씨 같은 경우는 전작에서도 세진으로 나왔는데 느낌이 굉장히 남달랐을 것 같아요.
박화영에서 그냥 세진이를 했을 때는 어렵지만 부담되지만 어른들은 몰라요에서의 세진이만큼은 아니었었거든요.
그렇죠.
사기당했어요. 돈 필요해요.
세진이는 겉으로 보기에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는 독특한 아이처럼 보이지만 속은 정말 많은 감정들을 가지고 있는, 열심히 살아가려고 자기를 방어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고 <laughs> 예쁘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 감독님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죠. 감독이자 또 배우로서도 너무나 또 멋진 연기를 선보여 주셨어요. 이 재필! 사실 재필을 다른 배우를 캐스팅할 수도 있었을 텐데 본인이 연기한 이유를 좀 여쭐게요.
재필로 사실 오디션도 많이 봤었고 미팅도 많이 했고, 근데 제일 마지막에 든 생각은 어쨌든 배우들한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 이 둘한테 어떤 영향력으로 어떤 작용을 해야 되는지에 고민을 갖다 보니까 그때 제가 이제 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안이환 씨 같은 경우는 이번에 주영 역을 통해서 정말 파격 변신을 했어요. 어떻습니까? 좀 망설였던 부분도 있나요?
지금 대표님이 그렇게 썩 좋아하시진 않으셨어요. 이제 제가 이 작품을 찍고 있는 거를.
음.
근데 최근에 저한테 링크를 보내시더라고요. 아주 반응이 핫하다면서. <laughs> 아주. 그래서 촬영 한 네 달 정도를 그냥 이 영화에 다 올인했어요.
올인.
제 촬영이 없는데 다른 씬이 있을 때는 그 모니터를 하고 배우러 갔고 모든 매 시간을 영화에 썼어요.
뭐 저희는 지금 촬영 끝나고도 사실 되게 자주 만나거든요. 예, 근데 뭐 만날 때마다 사실 뭐 또 하나의 가족처럼, 예, 되게 좋은 인연들을 만난 것 같아요. 네.
학교와 집이 아닌 거리를 선택한 십 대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어른들은 몰라요.
알아요. 들었어요.
생존을 위해 위태로운 삶을 선택한 아이들의 어두운 현실을 가감없이 보여주며 관객들을 충격에 빠뜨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신고할게요.
우리도 살아야 되잖아요.
반대로 가출 청소년의 성장담을 유쾌하게 그리며 관객들을 사로잡은 영화도 있습니다. 공부는 적성에 안 맞아 하기 싫고 엄마의 잔소리도 지겨운 십 대 소년 택일.
너 검정고시 학원은 어떻게 했어?
학교를 때려쳤는데 학원을 왜 다녀?
그럼 뭐 할 건데? 할 줄 아는 것도 하나도 없으면서 빈둥빈둥 그렇게 그냥 쓸모없는 인간으로 계속 살 거야?
엄마 뭐가 그렇게 잘났는데?
반항심에 집을 뛰쳐나간 그는 중국집에 취직하고 얼떨결에 사회생활을 시작하는데요.
몇 살?
십팔. 만으로.
고삐리.
자퇴.
존댓말 배우기 전에 자퇴.
배울 게 없어서 자퇴.
그럼 넌 천재?
응?
그곳에서 정체불명의 한 인물을 만나며 인생의 쓴맛을 제대로 경험하게 되죠.
그만하고 빨리 돌아와 그냥. 나 회사에 추천해줄게. 내가 말만 하면 무조건.
아우, 너나 그만둬 이 야. 하이네. 그래도 뭔 뜻인지 아니 그거?
이따가 저녁에 근사한 데서 한잔 하자. 내가 쏠게.
웹툰 찍고 나온 매력 만점 캐릭터들과 반항심 가득한 십 대 소년들로 깜짝 변신한 배우 박정민, 정해인을 만날 수 있는 영화 시동입니다.
자, 지금만나러갑니다. 저희 필수 질문입니다. 나를 플러스 시키는 것은?
아, 저는 뭐 망설임 없이 이유미야 아니야. 네.
이유미 아니야. 네.
어, 감사. 그게 저를 가장 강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음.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음.
한테서 좋은 플러스 좋은 영향들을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우울해져도 내 옆에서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저를 더 살아가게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 자, 아쉽지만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영화 어른들은 몰라요가 이제 안희연 배우, 이유미 배우랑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많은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정과 학교로부터 버림받은 십 대들의 리얼 생존기 영화 어른들은 몰라요의 우리 감독 배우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영화의 재미를 플러스하다.
플러스하다.
플러스하다.